iMBC가 중국 1위 미디어 그룹과 현지 본격 사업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 이슈로 iMBC 급등이 나와 있는데요. 7억 명의 시청자를 선점할 수 있을지 이게 관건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익률 대회 1등 트레이더 급등 종목 초이스의 추선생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게 iMBC의 아이돌 라디오의 홈페이지입니다. 지금 iMBC가 이 아이돌 라디오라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중국 1위 후난 미디어 그룹의 샤오망과 함께 중국 진출을 선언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지금 한한령이 해제된다는 기대감이 있는 이 상황에서 iMBC가 어떤 언론사나 어떤 엔터보다 빠르게 지금 움직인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금요일날 급등이 나왔고 지금 월요일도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금요일날 급등 이후에 지금 오늘이 바로 공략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 문자를 받고 계신 분들, 그리고 수익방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이 종목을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MBC 저는 빠르면 오늘 바로 월요일날 급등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고요. 늦더라도 이번 주 15% 이상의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iMBC 관심 있는 분들은 오늘 영상 잘 보시고요. 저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재료하고요, 차트, 지금 들어와 있는 수급과 거래원을 투명하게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iMBC 일봉 차트입니다. 보시면 금요일날 급등이 굉장히 크게 나왔죠. 20.88% 상한가를 찍어주었던 급등이 나왔는데 금요일날 29.88% 급등이 나왔고요. 거래대금 또한 1,000억이 넘는 거래대금이 터졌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것들은 기준봉이라고 표현하죠. 기준봉이 나왔는데 돈이 들어왔다 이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재료도 나왔죠. 재료도 지금 가장 이슈가 있는 한한령에 대한 이슈에서 중국 1위 미디어 그룹과 협업한다 이런 이슈가 나와 있기 때문에 iMBC 차트적으로 굉장히 좋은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차트를 크게 보면 급등 나오고 급등 나오고 굉장히 많이 하락했다가 다시 한번 거래대금이 들어왔다. 차트 체크를 해드릴 텐데 거래대금 동반한 급등, 거래대금 동반한 급등, 그리고 금요일날 거래대금 동반 급등이 나왔는데 지금 iMBC 같은 경우는 약간의 테마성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마성. 이전에 대선할 때는 이재명 지금 현 대통령의 공약 중에 방송 민영화에 대한 이슈가 있었어요. 민영화 이슈가 있을 때마다 대선 정책으로 iMBC하고 YTN이 급등이 많이 나왔죠. 이런 이슈가 아마 이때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상승이 나오는 거는 바닥에서 다시 한번 중국 한한령에 대한 이슈로 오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iMBC는 철저한 테마주기 때문에 이 재료가 없을 때는 이런 식의 연봉이 계속 나옵니다. 그러니까 거래대금 없는 하락이 자주 나온 종목이기 때문에 테마가 불 때 공략하지 않으면 재미가 없는 종목입니다. 하지만 지금 다시 한번 테마가 불었기 때문에 iMBC 저는 빠르면 오늘 지지라인 확인되면 바로 급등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와 함께 하시는 지금 문자를 받고 계신 분들, 그리고 구독하시는 분들, 그리고 수익방에 계신 분들 이미 종가 베팅에 대한 의견을 좀 드렸기 때문에 종가 베팅하고 눌림 자료가 오면 조금 더 추가 매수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iMBC 보고 계신 분들은 신규 진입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자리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혹시나 추가 매수 하시는 분들은 제가 저점과 고점을 연결한 피보나치 수열상 가장 중요한 구간, 이런 구간이거든요. 0.382 구간과 0.5 구간인데 혹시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은 가격을 써드리면 3,770원 하고요. 3,880원 사이에서 추가 매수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물론 이렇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도 하실 수 있겠지만 명확한 기준을 문자를 통해서 나가니까요. 영상을 보시고 대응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저는 제 기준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010-2626-6517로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되는데, 구독하시는 분들은 제가 매일 수익 드리는 종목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일 수익 난다는 것이 알고 있습니다. 책임지고 분명히 가는 종목을 말씀드리잖아요. 한번 보면 지금 보고 계신 급등 종목 초이스 화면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네이처스도 오늘 상승 나왔고요. HK이노 오늘 3% 이상 급등 나왔고, 그리고 한택이나 iMBC, 제가 iMBC 말씀드렸는데 한 번 더 찍는 거는 금요일도 공략해서 가지고 있고요. 지금 비중 확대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찍고 있습니다. 종목들 보면 하나같이 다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PS11은 오늘 15% 넘게 올랐거든요. 이렇게 말씀드린다는 거는 저는 분명히 가는 종목을 영상을 찍고 있고요. 영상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께 문자로 기준을 드리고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하나같이 다 상승입니다. iMBC, 한택, HK이노엔, 네이처셀, 제주은행, 우양, PS11. 밑에도 수많은 종목들이 있지만 7월부터 지금 8월 25일까지 드린 종목이 한 종목도 빠짐없이 다 수익 났다는 거 여러분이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하시는 분들께 아직도 문자를 안 받고 계시면 계시다면 010-2616-6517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셔가지고요. 내일 아침 8시 30분에 iMBC 차트 자리 나오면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는 이런 식으로 갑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제 영상을 통해서 분석한 종목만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다른 많은 문자를 받고 계시겠지만 제 영상의 문자는 제가 분석한 종목을 좋은 자리가 나오면 8월 22일 날 금요일 날 보내드렸던 건데요. 8시 30분에 종목명과 매수 기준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공략을 하면 바로 상승이 나오는데요. 이 종목 또한 당일날 20% 넘게 보시는 것처럼 상승이 나왔고, 실제로 후반부에는 25%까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500을 공략했는데 당일날 600만 원이 되는 종목을 드렸다 이렇게 말씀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 분도 빠짐없이 구독하신 분들은 010-2616에 6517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셔가지고요. 제가 분석한 종목들 그린리소스 그리고 이 많은 종목들을 다 여러분들이 공략하는 거에 대한 기준을 제가 드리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꾸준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말한 종목들, 이런 종목들 한 종목도 빠짐없이 다 수익을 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iMBC 매수가는 문자를 통해서 안내해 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좀 볼까요? 자, iMBC 기사 지난주에 급등 나왔던 기사인데 이 기사 내고 지금은 반등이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공략할 생각입니다. 중국 1위 미디어 그룹 이런 키워드가 있고요. 7억 시청자 선점의 키워드가 있습니다. 또 보면 방금 보여드렸던 홈페이지가 iMBC의 아이돌 라디오인데요. 중국 진출을 위해 샤오망과 협력을 추진하기로 했다. 중국 현지 특별 프로그램을 공동 제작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iMBC 자체가 MBC 자회사죠. 디지털 컨텐츠 유통하고 사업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우리나라만 해도 벌써 638만 명 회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기대해보자. 저는 단타로 공략을 하는 생각이기 때문에 문자로 010-2626-6517로 단타라고 보내시면 되는데, 혹시라도 이제 문자 받는 것들은 여러분 가끔 이제 많은 문자들이 오니까 헷갈리실 수 있어요. 그래서 문자도 받으시고 지금 수익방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수익방도 구독자분들은 무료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저 회사에서 운영하는 채널에서 두 가지 서비스인데, 하나는 문자 서비스를 해드리고요. 구독자분들, 하나는 수익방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투자 자산 운용사를 가지고 있는 유일무이한 유튜버 전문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일 책임지고 분명히 수익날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방 오셔가지고 문자 받으시는 것들은 헷갈릴 수 있으니까요. 수익방 오셔가지고 한 달에 260% 이상 수익 나는 수익방 입장하셔가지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다. 신청 방법은 똑같은데요. 010-2626-6517로 수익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물론 저는 IMBC는 문자로 대응할 거지만 제가 생각하는 종목 중에 지금 꾸준히 보는 종목이 우양이라는 종목도 있고요. 최근에 상한가를 찍어 주었던 KCT라는 종목도 있기 때문에 이 대장주 중심으로 매일 50에서 100만 원은 책임지고 수익 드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문자도 좋고 수익방도 좋은데 저는 둘 다 구독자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셔야 하는 거고요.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구독자분들은 참여하셔가지고 두 개의 서비스를 받으시고, 수익은 여러분의 몫이고요. 저희가 받는 거는 채널의 성장, 그리고 채널 성장을 통한 수익 모델화, 이건 제가 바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은 여러분이 벌어가시고 채널 성장할 수 있게끔 여러분 항상 수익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iMBC 지금 차트를 보고요. 제가 기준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MBC 지금 차트잖아요. 분봉을 좀 보면 지금 하락이 좀 나오고 있는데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생각해요. 제가 금요일과 현재 피보나치를 한번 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0.618 구간과 0.5 구간의 지지를 받고 있다. 그 이유는 상승 나오기 위함이죠. 지금 거래대금이 이렇게 많이 들어왔는데 오늘은 거래대금 없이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영상 보시는 시점에서 3,940원과 3,620원 사이에서 지지를 받고 있다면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다 괜찮다고 생각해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건 좀 저 혼자 하고 싶은 종목이긴 한데 영상을 찍고 구독자분들, 문자를 받고 계신 분들, 수익방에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과 함께 수익 보고요. 여러분은 수익 보시면 구독 눌러주셔가지고 채널을 성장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제 정리해드리면 iMBC 빠르면 오늘 급등 나올 겁니다. 늦어도 내일 급등 나올 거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고 대응하시고요. 기준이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와 수익방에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금요일날 공략하신 분도 계실 거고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3940과 3820원의 지지를 기다리고 있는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쉽게 말하면 어떤 구간에 공략해도 이 종목은 반드시 분명히 수익 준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정리만 해드리면 iMBC 재료, 중국 1위 후난 미디어 그룹, 그리고 7억 명의 시청자가 재료이고요. 그 다음에 차트는 거래대금 1000억, 그리고 급등봉이 금요일날 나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은 지금도 좋고 제가 말씀드렸던 3940, 3840인가요? 이 금액에서는 추가 매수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수익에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급등 종목 초이스의 추선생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